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수요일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자신의 사랑을 구구절절 보여주시는 말씀들을 읽어볼 수 있죠. 예수님 땅에 보내주시고 또한 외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원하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너무나 크기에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회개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하시며 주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을 날마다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셨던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마음이요, 나를 향하여 보이신 사랑의 확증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세 가지 사랑을 보여주시고 있는데, 먼저는 내가 연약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로마서 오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어떻게 확증하셨느냐로 말하면, 내가 연약할 때 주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여기서 연약하다라는 것은 내가 불순종 가운데 혹은 불신앙과 세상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어 나에게 끊임없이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해주기 원하셨다라고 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예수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에 있을 때에도 나를 끊임없이 사랑하시고 주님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셨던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절절하게 보여주시고 있어요. 두 번째, 주님께서는 내가 죄인이었을 때 주님께서 나를 향하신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죄인 되었을 때라고 한 것은 내가 재판정에서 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재판장이 어떻게 판결을 내릴 것인가 노심초사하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어요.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마지막 재판장의 언도만 남았을 때 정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나타나셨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에게 말씀을 전해주셔요. 사람들은 너에게 죄인이라 라고 비난하지만 나는 너를 나의 사랑하는 자녀와 백성으로 이제부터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선언의 말씀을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죄된 옷을 다 이제는 벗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주시며 이제는 너는 나의 자녀라 라고 이와 같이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라고 하는 바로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셋째로 주님께서 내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주님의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로마서 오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것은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놓여 있을 때라고 하는 거죠. 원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적대적인 관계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관계를 풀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라고 말하면 하나님께서 먼저 풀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 아들 예수님마저도 아낌없이 희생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나를 사랑한다라고 이와 같이 고백하시고 있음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죄인이었을 때, 또한 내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며 나를 향하여 내가 이토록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로마서 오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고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또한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 그 피로 모든 것을 다 소멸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셨다라고 한 것이 주님께서 나를 향하신 사랑의 그 마음이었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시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화목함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갔냐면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본 것처럼 즐거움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즐거움을 가져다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늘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이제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를 통하여 세상 한가운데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늘을 의지하며 기쁨을 선택하기로, 즐거움을 선택하며 살아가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 마음에 확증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그 마음에 확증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의 그 기쁨을 또한 즐거움을 세상 속에 나눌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 의지하여 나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사랑과 기쁨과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와 백성 되게 하셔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이제는 기쁨과 즐거움을 선택하는 가운데 많은 영혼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